예, 안녕하십니까. 이재은 과장입니다. 촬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입구 좌측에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가스레인지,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내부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는 장롱이 목걸이를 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도배도 지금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예, 베란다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예, 세탁기도 오래된 세탁기가 아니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건조기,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화장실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예, 화장실에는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화장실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화장실은 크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방 구조라던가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